소리 재지 마, 진짜. 잡을 수 있어?
은우가 플리마켓에 와서 구경을 하고 있어요. 뭐 구경해요?
이거 뭔가 예쁘다.
반지 보고 있었어요?
응. 예쁘다, 이거.
열쇠고리랑 반지 중에 하나만 살 수 있어요.
그래요?
반지도 사고 열쇠고리는 안 돼요. 뭐 살 거예요? 우리 토끼처럼 과자를 아장아장 먹는 은우예요. 맛있어요? 우리 아이예요. 은우 안녕? 요정이네. 와, 예쁘다.
내가 많이 했어요.
해보세요. 거울 보고 와.
크로미는 없고 마이너.
그래, 가운데 있어.
크로미가 있다니까?
있네? 근데 어디 가냐? 들어갔나 보다. 크롬이다. 마이 멜로디랑 크로미. 안녕하세요, 크로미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마이 멜로디님.
왜 그냥 어디서 났어? 나도 왔는데.
백종원 아저씨가 백다방만 하는 줄 알았더니 백스비어라고 맥주집까지 냈어요. 백종원의 백스비어. 맥주에 함께 마실 안주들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기대됩니다. 엄마가 사진을 못 찍었잖아.
마스크.
이 맛이 사는 거지.
여기 보고 사진 한번 찍어줘.
글씨를 보여줘야지. 병의, 병, 병의 글씨를 보여줘야지. 브랜드. 술이라는 거야.
제가 실처럼 생긴 거예요.
은채야, 여기 봐봐. 은우 여기 봐봐. 은우야, 아빠도. 아이, 은채야.
너무 예쁘게.
여기 봐봐. 오, <laughs> 오는 안 되겠다. 오늘은 산리오 안 데려간다. 하나, 둘, 셋. 됐어요.
저 데려가지 말아요, 여보.
아빠가 결투에서 이겨서 사, 사마귀를 잡았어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I'm win.
후, 아빠가 애인이 누구게를 하고 있나봐요. <laughs> 누구게.
애인이 아빠 아빠
미자? 미자니?
아빠 아빠 발음 펴? 아빠 발음 펴?
아니.
엄마 목 빨갛고 노는 오은우.
나도 놀라. 이번 나 나 나 나 나.
엄마 목 빨갛고 노는 오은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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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리고 한 번에 꼭 이렇게 오늘 봐봐. 여기 딱 여기 딱 하나 딱 이렇게 디테일도 살려야지. 딱 여기 안에.
이거는 소고기 특등심이에요. 부드러운 부위래요.
여기는 한우 맛집이에요. 이거는 안심이에요. 거기다가 한우예요. 우리 은채, 예쁜 은우, 맛있게 소고기 먹을게요. 은채 아빠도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만든 깨가루.
깨쟁이네요. 깨장깨장.
음, 잘 만들었어요. 입 이쁘게 봐요.
새우튀김 뜨거워요. 음, 조금만 조금만.
생각나고.
조금씩 먹어.
받아주고.
아니, 동생 보고 하라 그래요. 재미 때문에 하는 건데. 네가 더 가.